팬들의 불만을 불러일으키는 건프라에는 여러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너무 오래된 금형을 재활용하는 바람에 시대에 뒤떨어진 듯한 제품이 나온 경우도 있고, 구성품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싸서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드는 제품도 있으며, 설계나 생산 단계에서의 문제로 뭔가 이상하게 출시된 녀석도 있죠. 물론 그냥 총체적 난국이라 도무지 어디서부터 까야 할지 모르겠는 이런 제품도 있습니다. 자, 오늘 다룰 건프라인 하이그레이드 디오리진 국지형 건담은 가격 대비 너무나도 부실한 구성품과 비뚤어진 블레이드 안테나, 그리고 뭔가 이질적인 프로포션으로 인해서 이걸 사서 만들어보고 나면 도저히 좋은 평가가 나오질 않는 제품입니다. 게다가 이천십오 년 사월 샤아 전용 자쿠의 출시와 함께 개시된 하이그레이드 디오리진 라인업이 시작된 이후 디오리진 퍼스트 건담의 출시를 잔뜩 기대하고 있던 팬들 입장에서 이 녀석의 애매한 퀄리티는 납득하기 어려운 것이었죠. 심지어 이 녀석은 칠십구 년 원작에도 엠에스브이 시리즈에도 그리고 디오리진 원작 코믹스에도 나온 적이 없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게 대체 왜 발매되었는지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반다이가 디오리진 세계관에 이 국지형 건담을 만들어 넣은 이유는 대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디오리진 엠에스디 공식 홈페이지의 설정부터 봅시다. 엔와이엠 일렉트로닉스의 모빌슈트 계통도를 따르면 국지형 건담은 알엑스 칠팔공일 건담 일 호기의 여분 부품을 지구로 가지고 내려와서 만들어진 기체라고 나와 있습니다. 또한 지상전 및 수중전 시험용 기체였기 때문에 우주용 장비들이 지상용 또는 수중용 장비로 교체되었습니다. 참고로 기동전사 건담 공팔소대에 나왔던 육전형 건담이 건담의 생산 과정에서 탈락된 부품들로 만들어졌다는 설정이었기 때문에 국지형 건담 생산 과정의 컨셉을 여기에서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국지형 건담은 시험 단계를 거쳐서 크게 세 갈래의 모빌슈트 발전 계보에 영향을 줍니다. 첫 번째는 건담 타입 모빌슈트의 강화 플랜이고, 두 번째는 수중전 특화 모빌슈트 개발이며, 셋째는 건담 타입 모빌슈트의 양산화입니다. 먼저 시험기인 건담 에프에스디, 그리고 건담의 증설 장갑인 초밤 아머를 덧댄 풀아머 건담과 아예 건담의 장갑을 더 두꺼운 것으로 갈아 끼운 헤비 건담이 건담 타입 모빌슈트 강화 플랜에 해당되는 기체들입니다. 수중용 모빌슈트는 아쿠아짐과 수중형 건담이 있고, 건담 타입의 양산화 계획으로 육전형 건담과 육전형 짐이 개발되었다는 설정입니다. 디오리진에서 새로 등장한 건담 에프에스디를 제외한 나머지 기체들은 모두 일 년 전쟁 외전에 등장했거나 엠에스브이에 설정이 있었던 것들이죠. 예를 들어서 팔십사 년 엠에스엑스에서 공개된 헤비 건담은 본래 건담의 강화판 개념으로 개발되었으나 아무로레이가 너무 활약을 해버리는 바람에 강화판 건담의 개발 계획에 필요성이 없다고 판단되면서 개발이 중단되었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반다이의 입장을 생각해보면 건담 디 오리진은 칠십구 년작 기동전사 건담을 리메이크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당연히 올드 팬들이 좋아할 만한 건프라를 출시하고자 했을 것이고, 판매할 수 있는 건프라의 종류를 늘리려면 과거에 있던 설정들을 재활용하는 것이 효율적인 전략이 되었겠죠. 실제로 이천십육 년 반다이 hobby 사업부의 기시야마 히로부미와 후쿠다 미즈키의 인터뷰를 보면 국지형 건담과 관련해서 공팔소대를 언급하고 있기도 하고, 습식 데칼을 사용했던 구판 건프라와 다르게 디오리진 키트에서는 테트론실을 사용해서 조립 난이도를 낮추었으니 구판 엠에스브이를 접해본 올드 팬들이 손쉽게 추억의 기체를 조립할 수 있게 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온계 엠에스디 기체인 바프처럼 퍼스트 건담과 수중형 건담 그리고 육전형 건담을 섞어놓은 듯한 이 국지형 건담을 디오리진 설정에 끼워 넣음으로써 원작 세계관에 넣기에 뭔가 애매했던 외전 기체들을 디오리진 세계관에 편입시키고자 했다는 것이죠. 물론 목적이 합당하다고 해서 하이그레이드 국지형 건담의 처참한 가성비가 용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이유라서 더 용서가 안 되는 것이죠. 무려 엠에스브이 구판기까지 만들어본 올드 팬들을 위해서 만든 디오리진 첫 번째 건담이 고작 이 녀석이라는 발언은 이게 정말 진심으로 하는 말인지 의심이 되는 수준이니까요. 그리고 이 제품의 퀄리티가 이 모양인 이유는 제품 개발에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지 못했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국지형 건담의 파생기체들이 출연하는 코믹스 쿠크르스 도안의 섬이 건담 에이스의 연재를 시작한 것이 이천십육 년 유월이고 하이그레이드 국지형 건담이 발매된 것이 한 달 뒤인 이천십육 년 칠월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개발하는데 충분한 시간을 쓰지 못한 것 같다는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어요. 코믹스는 연재를 시작했으니 관련 건프라를 빨리 팔아먹고 싶은 급한 마음이었겠죠. 근데 그랬으면 비싸게 팔지는 말았어야 했는데 디오리진 샤아 전용 자쿠 투랑만 비교해 보아도 그것보다 비싼 가격이 국지형 건담에 붙었다는 건 참 여러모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제품 발매 과정에서 뭔가가 누락됐거나 가격 설정에 착오가 있었던 게 아닌가 싶은 생각까지 들어요. 자, 그럼 이제 실제 건프라를 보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합시다. 박스 아트는 디오리진 특유의 작화풍 일러스트입니다. 그림만 봐서는 또 꽤 멋지네요. 러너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국지형 건담을 베이스로 나온 베리에이션 제품들이 꽤 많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과 겹치는 러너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 동그란 검정색 부품은 국지형 건담에는 사용되지 않는 부품인데요. 국지형 건담 발매 삼 개월 후에 한정판으로 발매된 수중형 건담의 부품이 그대로 들어있는 것입니다. 머리 부분은 일반적인 퍼스트 건담 헤드에 비해서 좀 통통한 느낌입니다. 그리고 눈 부분에는 바이저가 씌워져 있습니다. 이 키트의 가장 큰 문제는 바로 블레이드 안테나입니다. 블레이드 안테나 좌우 비대칭 문제는 국지형 건담을 베이스로 한 대부분의 건프라에서 발견되는 문제인데요. 다른 제품들은 출시를 거치면서 조금씩 고쳐져서 비교적 양호한데 처음 나왔던 이 국지형 건담은 좀 심각한 수준으로 비뚤어져 있습니다. 상체 부분은 퍼스트 건담에 비해 심플한 느낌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 지상 전용이기 때문에 백팩의 버니어가 수중용 하이드로제트로 변경되었습니다.
팔 부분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역시 육전형 건담 같은 모양의 어깨 부품입니다. 또 왼팔은 오른팔과 약간 다르게 돌기 두 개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곳에는 육전형 건담의 것과 비슷한 모양의 소형 실드 또는 빔사벨 두 개를 끼워둘 수 있습니다. 골반 부분 또한 육전형 건담과 비슷하게 헬륨 코어가 없는 민자 모양입니다. 다리 부분은 일부 부품을 수중형 건담에 맞춰서 설계하는 바람에 앵클 가드가 가동하지 않습니다. 수중형 건담에서는 다리의 색분할이 아주 매력적인 포인트였는데요. 여기에서는 같은 부품이 반대로 독이 되었네요. 또 발 부분은 겉보기에는 수중형 건담과 비슷하게 생겼지만 발바닥 부분의 모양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리고 무장은 엠에스 머신건과 실드 그리고 빔사벨 두 자루가 끝입니다. 엠에스 머신건은 육전형 건담의 백 밀리미터 머신건과 비슷한 컨셉의 총기입니다. 개머리 부분을 뒤쪽으로 펼 수 있고 보조 손잡이를 왼쪽으로 뽑아서 왼손으로 잡을 수도 있습니다. 소형 실드는 육전형 건담처럼 바닥에 세워둘 수 있는데요. 육전형 건담의 시그니처 자세를 취하는 데 필요한 백팔십 밀리미터 캐논 같은 장비가 부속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드를 세워놓는 기믹이 빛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참고로 이것과 비슷한 포즈가 엠에스디 코믹스에 나온 적이 있는데요. 건담 에프에스디가 프로토타입 long range beam rifle이라는 무기를 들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무기가 건담 에이스 이천십팔 년 유월호 부록으로 나왔다는 점입니다. 국지형 건담 건프라에서 어차피 육전형 건담 실드 기믹까지 재현해줄 거였으면 그냥 이 총까지 넣어주고 지금 가격에 팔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자, 먹성과 스티커를 작업해줍니다. 국지형 건담은 디오리진 킷 중에서도 아주 많은 양의 테트론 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테트론 실을 붙여주면 꽤 디테일이 살아납니다. 뭐 근데 다들 아시겠지만 스티커가 많이 들어있다는 건 그만큼 색분할이 별로라는 얘기기도 하고 스티커 붙이는 작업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이 부분도 역시 호불호가 많이 갈릴 수밖에 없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하이그레이드 트리스탄과 더불어 돈값 못하는 건프라의 쌍벽을 이루는 국지형 건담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반다이가 이 녀석을 디오리진 엠에스디 설정에 추가한 이유까지야 뭐 이해가 되는데 역시나 가격 대비 구성품이 너무 부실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에도 아무튼 디오리진 키트이긴 하기 때문에 스티커까지 다 붙여놓으면 볼만은 합니다. 물론 삐뚤어진 블레이드 안테나가 너무나도 눈에 거슬리긴 하지만요. 일단 저는 디오리진 엠에스디 설정을 다루는 영상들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걸 구입했는데요. 빈말로라도 남한테 추천할 만한 건프라는 아닌 것 같습니다. 직접 사서 만드시는 것보다는 그냥 남이 올린 리뷰를 보시기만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조립하고 사진을 찍다가 내 지갑에서 나간 돈이 그리워져서 눈물이 나오는 그런 건프라 국지형 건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플라스미스 요한이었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시고 또 봐요.